2단원, 이럴 땐 표준어, 저럴 땐 방언. 2단원은요, 국어의 말하기 단원입니다. 친근하다, 친하다, 친, 가깝다, 근, 사귀어 지내는 사이가 아주 가깝고 다정하다. 용이하다, 쉽다, 용, 쉽다, 이, 어렵지 않고 매우 쉽다. 용이하다, 반대말 난해하다, 어렵다, 이런 뜻이죠. 얘가 너지, 우리가 친근한 사이라서 그런지 찾기가 용이한 걸, 우리가 친해서 널 찾기 쉽다, 이런 뜻이죠. 교양, 가르치다 교, 기르다 양. 학문 지식, 사회생활을 바탕으로 이루어지는 품위 또는 문화에 대한 폭넓은 지식. 통합, 합치다 통, 합치다 합. 여러 개의 기구나 조직 따위를 하나로 합치다. 교양 과목 신청자가 적어서 두 반을 통합해서 운영하기로 했어요. 하나로 운영하기로 했어요. 이런 뜻입니다. 자, 어휘 넓히기 들어가겠습니다. 개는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에게 친근한 동물이다. 사귀어 지내는 사이가 아주 가깝고 다정하다. 미술관에 가면 미술작품에 대한 교양을 쌓을 수 있다. 문화에 대한 폭넓은 지식. 통일신라는 고구려 백제 신라를 통합하였다. 합쳤다. 우리 학교는 도서관, 학습실, 휴게실을 통합하여 쉼터로 만들었다. 세 개를 합쳐서 쉼터로 만들었다. 이 기계는 바퀴가 달려 있어 이동이, 바퀴가 달려 있으면 용이한 거죠. 용이한 거 비슷한 말은 수월하다, 편리하다, 쉽다. 반대말은 곤란하다. 자, 통, 합치다, 합, 합치다. 자, 나누어진 것들을 합쳐서 하나로 모이게 하다. 우리의 소원은 남과 북이 통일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로 만들었다. 1. 서로 의견이 일치하다. 상대팀의 합의, 의견이 합의를 얻어서 시합 날짜를 정했다 되겠습니다. 어법 표현 다지기입니다. 거리가 가깝다. 가까운 거리.
가깝다에 니은이 붙으면 비읍이 우로 바뀌는 거죠. 날씨가 춥다, 추운 날씨, 고기를 굽다, 구운 고기, 기술이 새롭다, 새로운 기술. 니은이 붙으면 받침의 비읍이 우로 바뀝니다. 진호야, 떡볶이 만들 줄 알아? 내가 요리를 얼마나 잘하는데 떡볶이 정도야 매우 쉽게 할 수 있지. 쉽게 할 수 있다. 용이하다. 가장 쉬운 게 뭐죠? 땅 짚고 헤엄치기 되겠습니다. 민우와 나는 유치원 때부터 한 동네 친구로 자랐다. 어릴 때는 싸움도 많이 했지만 지금은 서로 모르는 것이 없는 하나뿐인 막역지우, 아주 친한 친구, 아주 친한 친구. 허울이 없이 아주 친한 친구, 막역지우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어휘로 교과서 읽기인데요. 한번 제가 읽을 테니까 독해한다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저하고 따라 읽으면 좋겠습니다. 표준어는 한 나라 안에서 표준으로 쓰는 말로 우리나라에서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을 표준어로 정해놓았다. 표준어는 모든 국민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여 국민을 통합하는 하나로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주고 지식이나 정보를 나누는데 용이하다. 방언은 어느 한 지역에서만 쓰는 표준어가 아닌 말이다. 방언은 그 지역의 문화와 역사, 정서를 담고 있어서 우리말의 옛 모습과 그 지역의 특색을 보여준다. 표준어와 방언은 대화 상황이나 상대에 따라 적절히 사용하는 것이 좋다. 표준어는 공식적인 자료에서 발표할 때나 신문이나 방송 매체에서 보도를 할 때 사용하면 의사소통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 방언은 문학작품이나 드라마, 영화 등에서 지역 특색을 강조하기 위해 사용하면 생생한 느낌을 줄 수 있다. 또한 방언은 같은 지역 사람과 대화할 때 사용하면 친근한 느낌을 줄 수 있다. 하지만, 자, 독해를 할 때요. 하지만 같은 표현이 나오면 거기다 동그라미 반드시 치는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여기서 뭔가 중요한 반전이 일어난다는 얘기거든요. 하지만 다른 지역 사람과 대화할 때는 상대가 방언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으므로 방언보다는 표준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이 글의 핵심 내용을 파악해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표준어와 방언의 뜻과 각각을 사용하면 좋은 상황. 자, 이렇게 되겠죠? 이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자, 표준어가 방언보다 수준이 높은 말이므로 되도록 표준어를 사용해야 된다. 수준이 높은 게 아니고요. 교양 있는 사람들이 두루 쓰는 현대 서울말을 표준어로 해서 국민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표준어를 쓰는 거지, 표준어가 방언보다 수준이 높다는 말은 본문에 있지 않습니다. 텔레비전 뉴스에서 소식을 전할 때 표준어 써야 되겠죠? 경상도가 배경인 연극에서 대사를 할 때 친근감을 주기 위해서 방언을 써야겠죠. 여러 지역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강연을 할 때는 이 지역, 저 지역, 저 지역, 본문에 뭐라고 나왔죠? 이 지역 언어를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표준어를 쓰는 게 맞습니다.